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피700 평창 군정방송입니다. 비가 오다가 맑아졌다가 예측 불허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갑자기 폭우가 쏟아지곤 하니까요. 외출하실 때 우산 챙기시길 바랍니다. 해피700 평창 군정방송 시작합니다. 지난 17일 평창문화예술회관에서 대형 화재에 대한 현장 대응 훈련이 시작됐습니다. 최대의 참가 기관과 인원을 동원해 역대 가장 큰 규모로 진행되면서 실전을 방불케 했습니다. 윤지현 리포터입니다.
평창문화예술회관 건물에서 희뿌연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연기가 자욱하게 들어찬 건물 내에서 당황한 사람들이 뛰쳐나오며 금세 아수라장이 되는데요. 다양한 문화체육시설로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이용하는 다중 밀집시설인 만큼 사람들의 혼란은 큽니다.
관리실에서 알려드립니다. 현재 건물 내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문화예술회관 이용자께서는 당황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안전한 곳으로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대원들의 강한 물줄기가 연기가 나는 곳으로 뻗어나가고 굴절식 사다리차를 이용해 옥상으로 대피한 사람을 안전하게 구조합니다. 한쪽에서는 부상자를 응급처치하고 들것을 통해 환자를 이송하는데요. 실제 불이 난 것처럼 보이지만 이 화재 상황은 훈련의 일부입니다. 평창문화예술회관 지하 1층 정비실에서 화재가 발생해 화염과 연기가 고층으로 확대되는 상황을 가정한 겁니다.
대형 화재 발생의 재난 상황을 연출하여 실제 상황과 같이 이제 훈련함으로써 수습 체계 및 기술 능력을 이제 함양함으로써 각종 재난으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범정부 차원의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의 일환으로 진행된 이번 훈련은 대규모 재난 발생에 대한 대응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지난 8일부터 2주간 실시됐습니다. 최근 발생 빈도가 높은 다중 밀집시설에서의 대형 화재 대응에 중점을 둔 문화예술회관에서의 현장 훈련을 시작으로 지진 대피 훈련과 불시 공무원 비상소집, 재난 메시지 상황 전파 훈련 등이 진행되기도 했는데요. 예년에 비해 훈련 기간도 길어지고 방식도 현장 중심으로 바뀌면서 규모 면에서는 역대 최대입니다.
문화예술회관 화재의 불씨로 인해 인근 야산인 남산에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산불은 북서풍의 약한 바람을 타고 확산될 전망입니다.
산불 발생을 대비해 대기해 있던 산불 전문 진화 예방대원들이 출동하고 순식간에 나타난 헬기가 공중에서 불머리에 물을 투하하며 고군분투하자 화재가 소강 상태로 접어듭니다. 실전을 방불케 하는 진화 작업이 끝이 아닙니다. 화재로 인해 단전된 전력과 통신망을 긴급 복구하고 동원된 군인들은 중요 문화재 등의 물품 소실을 대비해 물자를 이동 수송하는 등 사후 조치가 일사불란하게 재현되는데요. 유관기관과의 통합 지휘체제 구축을 목표로 한 이번 훈련에는 평창군과 소방서, 경찰을 비롯해 관내 7개 기관이 참가했습니다.
재난 책임기관인 평창군과 긴급구조기관인 평창소방서 그리고 협업기관 간의 긴밀한 공조체제를 구축하여 역할 분담을 통해 신속하고 안정적인 사태 수습 능력을 함양하는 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 닥칠지 모르는 재난 상황, 예측이 불가능한 실제의 상황이 최악의 재난으로 기록되지 않도록 긴급 구조기관과 각급 책임기관은 숙달된 훈련으로 재난대응 매뉴얼을 점검하고 있는데요. 국민안전처는 전국적으로 진행된 훈련을 바탕으로 평가를 진행해 대응 체계를 보다 탄탄하게 구축한다는 방침입니다. 사람이 많은 다중이용시설에서 불이 날 경우 바닥에 있는 피난 유도 표지와 천장의 피난 유도 등을 보고 비상구로 탈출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겠는데요. 평창군은 실전 훈련을 통해 국민들의 안전 확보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햇빛700 윤재현입니다.
평창군이 지난 17일 대구 엑스코에서 보건복지부 장관 기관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추진해온 방문 건강관리 사업으로 제10회 지방자치단체 건강증진사업 성과대회에 추진전략부문 우수기관으로 선정된 건데요. 방문 건강관리 사업은 평창군 보건의료원 방문간호팀이 건강 문제가 있는 취약계층을 직접 방문해 맞춤형 건강증진 서비스를 제공하는 보건의료원이 중점적으로 추진해온 사업입니다. 방문관리 등록 대상자와 경로당 회원에게 건강클리닉을 제공하고 한방 방문진료, 약복용 교육 등 건강 상식 향상을 위한 정보 제공이 주요 서비스 내용입니다. 이번 사업은 취약계층의 건강 형평성 제고뿐만 아니라 공공보건 의료 서비스 향상에도 크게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으며 건강증진사업 성과대회에서 우수기관에 선정됐습니다. 평창군은 맞춤형 방문보건 의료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제공해 의료 사각지대에 있는 대상자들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평창군 멜론 영농조합법인이 지역에 적합한 새로운 품종 선정을 위해 시범 재배를 추진합니다. 시범 재배에는 10개 농가가 참여하며 신규 5개 품종을 기존 품종과 병행 재배하면서 생육 상황, 병충해 등 품종별 특성을 비교평가해 일지에 기록하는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멜론 수확이 시작되는 오는 9월 멜론 품평회와 종합평가를 실시하고 지역 특성에 맞는 적합 품종을 최종 선발할 예정입니다.
평창 멜론은 높은 당도와 단단한 과육으로 큰 인기를 얻어 연간 생산량이 180여 톤에 이르고 있는데요. 평창군은 지난해에만 멜론 재배하우스 6.8헥타르를 지원하는 등 철저한 관리로 고품질의 멜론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사업비 총 3억 6,300만 원 중 1억 8,200만 원의 군비를 지원해 신규 재배시설 확대와 기존 시설 환경 개선 등을 보조하고 있으며 신기술 습득을 위한 국내 선진농장 현장 교육도 예정하고 있습니다. 평창군은 신품종 개발과 토양 연구 등 평창 멜론의 명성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평창군이 2018년 유해 야생동물 피해 예방시설 설치 지원 사업을 본격적으로 실시합니다. 이번 사업은 야생동물로 인한 농가 피해를 사전에 예방하기 위한 사업인데요. 평창군은 지난달 유해 야생동물 피해 예방시설 지원 사업을 접수받은 결과 신청자 중 총 262개 농가를 선정해 오는 6월까지 태양전지식 울타리 설치에 필요한 사업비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올해 평창군의 유해 야생동물 피해 예방시설 설치 지원 사업 예산 규모는 총 3억 9천여만 원으로 한 농가당 최대 400m 149만 원까지 보조금이 지원됩니다. 평창군은 최근 개체수 증가로 먹이가 부족해 유해 야생동물이 농작물에 피해를 입히고 있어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며 피해를 예방하여 농가 소득을 보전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평창군은 지난 14일부터 16일까지 관내 무더위 쉼터 18개소에 대한 시설물 현장 점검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현장 점검은 여름철 폭염에 대비하기 위해 실시됐습니다. 무더위 쉼터는 홀몸 어르신 등 폭염 취약계층이 여름 무더위를 피하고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냉방시설이 구비된 곳을 지정해 운영하는 휴식 공간인데요. 평창군은 공무원으로 구성된 점검반을 편성해 무더위 쉼터의 에어컨과 선풍기 등 냉방시설의 작동 여부를 확인하고 알림 간판 설치 등 총괄적인 운영사항을 전수조사할 계획입니다. 또한 평창군은 안전건설과장을 총괄팀장으로 구성된 폭염 대비 태스크포스팀을 만들어 폭염에 대한 대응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평창군이 장암산 등산로 정비 사업을 추진합니다. 6천만 원을 들인 이번 사업은 안전하고 쾌적한 등산로 조성을 위해 시작됐습니다. 장암산 등산로는 평창강이 산 전체를 끼고 돌아 주변 경관이 수려하며 완만한 경사로 정상까지 연결돼 남녀노소 누구나 등산하기에 좋은데요. 또한 패러글라이딩장과 바위공원이 근처에 있어 등산객들이 다양한 야외 활동을 즐길 수 있어 각광받고 있습니다. 평창군이 이번에 정비하는 등산로는 총 3.6km 구간으로 낡은 목계단과 노면을 교체하고 안전로프와 안내판 등을 새로 설치해 등산객과 주민의 안전을 도모할 예정입니다. 평창읍 지동리에는 청옥산과 남병산에 둘러싸여 30가구가 모여 사는 별천지 마을이 있습니다. 하늘과 맞닿은 곳에서 마을 주민들은 취나물과 곤드레 등을 재배하고 있는데요. 산나물 향기에 취할 수 있는 산나물 축제 현장에 윤지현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오늘은 지동리 별천지 마을의 잔칫날이기도 합니다. 청정 자연 속 평창을 맛볼 수 있는 별천지 마을에서는 산골 오지 마을의 인심만큼이나 풍성한 산나물들이 봄이면 지천으로 자라나는데요. 향긋한 곰취와 곤드레의 향이 관광객들을 취하게 하는 이곳에서 지난 18일부터 이틀간 별천지 산나물 축제가 열렸습니다.
해발 650에서 700 정도 되는 데서 나물이 나오니까 맛이 있으니까 이제 모든 우리는 이 청옥산에서 나물 씨를 채취를 해서 시작하게 됐죠. 그래서 나물이 딴 지역보다 해발이 높고 이러니까 맛이 더 낫죠. 딴 데보다는.
우리 마을은 산나물 마을입니다. 곰치, 취나물, 곤드레, 눈개승마, 산마늘 여러 가지 다 하고 곤드레도 하고 지금은 부침개 메밀가루를 풀어가지고 배추랑 산나물을 넣어가지고 부침개를 하고 또 전병도 있는데 오늘 전병 안 하고 튀김, 저기 취나물 튀김을 합니다.
가구수가 적은 아기자기한 마을인 만큼 주민 모두가 축제장에 출동했습니다. 어머니의 마음으로 관광객들에게 산나물 음식을 대접하기 위한 주민들의 손놀림이 분주합니다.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는 부치기는 보는 이로 하여금 입맛을 당기게 하고 갓 돋아난 취나물로 튀김을 만드니 맛 좋은 건강식이 따로 없습니다.
부침개가 최고 맛있다 하지. 그리고 수리치 떡 메치기도 하거든요. 하고 또 곰치에 삼겹살도 싸먹고 그것도 맛있고 예. 다 맛있어요. 그리고 산나물 자체가 있습니다. 취나물 자체. 오늘 곤드레 밥이랑 뷔페식으로 합니다. 예, 많이 <laughs> 나중에 시식 한번 해보세요.
청정 강원도의 산나물들이 연두색 물결을 이루며 도시인들을 유혹하는 계절인 만큼 행사장에는 자연의 맛을 느끼기 위한 외지인들이 북새통을 이뤘습니다. 향긋하고 쌉싸래한 곤드레밥을 맛보며 입안 한가득 봄을 만끽하기 바빴는데요. 이곳의 숲길을 걸으며 직접 산나물을 뜯는 체험을 하기 위해 마을과 자매 결연을 맺고 매년 이곳을 찾는 단체도 있습니다.
별천지 마을하고 작년에 MOU 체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매년 이제 그 별천지 마을하고 이런 산나물 행사를 하게 되는데, 저희가 여기 와서 이제 그 농악놀이라든가 이 마을에서 준비해 주신 공연이나 이런 부분들을 다 이제 저희가 관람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오후에는 이제 여기 마을에서 직접 재배하신 산나물을 뜯는 체험 행사까지, 그렇게 준비하는 전 과정을, 일정을 삼고 있습니다.
공기 좋고 시원하고요. 그냥 풀 냄새가 솔솔 나요. 아주. 나물 냄새가 솔솔 납니다.
행사장에서는 직거래 장터가 마련돼 질 좋은 먹거리를 구입하려는 사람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주민들이 직접 수확한 지역 특산물을 산지에서 바로 가공해 저렴한 가격에 팔다 보니 너도나도 앞다투어 주문하기 바쁜데요. 판매대의 청정 돌미나리와 다래순, 옥수수쌀과 천연즙 등의 농산물들은 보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
말 그대로 청정 지역에서 자란 게 물도 좋고 산도 좋고 물도 좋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다 좋습니다.
여기서 직접 먹으니까 그 향이 정말 진한 게 피부로 느껴져요. 그리고 음식이 자연산으로 자기네가 직접 재배한 거로 해서 그런지 만들어서 그런지 너무 맛있어요. 취나물하고 또 곤드레하고 그리고 저기 꿀 이렇게 사갈 거예요. 오미자까지 할 겁니다.
축제장까지 이어지는 마을로의 진입도로를 확장해 해가 갈수록 성황을 이루는 축제를 꿈꾸는 별천지 마을의 주민들. 산나물 축제는 별천지 마을의 주민들이 도시민들과 상호 교류하며 상생의 기틀을 마련하는 하나의 큰 잔치입니다. 비가 와서 안개가 자욱한 날씨에도 축제장에는 사람들이 구름처럼 운집했는데요. 외부와 완전히 단절된 것 같은 별천지 마을의 특성에 맞는 소규모 축제가 입소문을 타면서 사람들의 발길을 끌고 있습니다. 햇빛700 윤재현입니다.
지난 16일 상지 대관령 고등학교에서 관내 고등학생 450여 명을 대상으로 청소년을 위한 힐링 나눔 콘서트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12일 진부체육공원 특설무대에서 2천여 명이 모인 가운데 진부면 체육회 주관으로 2018 오대산 가요제가 열렸습니다. 평창군이 지난 동계올림픽 기간 동안 식품 안전관리에 기여한 공을 인정받아 제17회 식품안전의 날 기념식에서 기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평창군은 지난 18일까지 일반 음식점 기존 영업주 1,200명을 대상으로 위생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무더위가 시작되면 체력이 뚝 떨어지곤 하는데요. 여름이 오기 전 운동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햇빛700 평창 군정방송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